SSG랜더스 지명하겠습니다. 대구고 투수 김민준.
대구고 1라운드 선수가 됐잖아요.
네.
어떠세요?
그냥 나이는 2살 차이인데 그러니까 그냥 유급했더라고요.
네.
또 대구 지역에서 야구한 게 아니더라고요.
아,
포항에서 했더라고요. 그래서
다 알아보셨네요, 벌써.
아니 이게 야구 잘하면 유명하니까 걔도 그래도 걔가 들어올 때 제가 졸업했나?
어, 아.
그래가지고 얘기는 몇 번 들었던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
그 민준 선수가 명훈 선수 보고 야구의 신이래요.
나 야구한 것도 보지도 못했는데 뭐 야구의 신이야.
그러니까 익히 아는 거죠. 대구고의 소문이
아, 말만 그렇게 하는 거지. 걔가 야구 더 잘했잖아요. 저는
여기 명훈 선수 잘했잖아요.
아파서 별로 하지도 못했어요. 그냥 빨리 와서 아이스박스 끌어야죠.
명훈 선수가 아이스박스 끌 사람 없어서 벼르고 있어요.
제가 끄겠습니다.
하고 싶은 말 없어요? 충고?
하고 싶은 말이요? 뭐 와서 잘하면은 좋죠. 어릴 때부터 돈도 벌고 좋은 선배들 밑에서 많이 배우고 그리고 첫 해부터 1군에서 있으면 좋은 거니까.
명훈 선수가 특히 잘 챙겨줄 것 같아요.
아, 모르죠. 근데 그것도 이제 하는 거 보고.
그래요? <laughs> 아, 봐야 돼요, 하는 거를.
네, 봐야죠. 내가 올바른 아이면은 잘해주는 거고.
네.
아니 뭐 잘해줘야죠. 일단 밥도 많이 사주고.
이거 하나는 꼭 인지하고 들어와라.
배우고 인지하고 들어와라. 약간 스스로 잘 하려고 한다기보다 물론 그건 스스로 노력은 당연히 해야 되겠지만 좋은 선배 코치님들한테 많이 물어봤으면 좋겠어.
오, 축하한다고 한마디 해주세요.
같은 대구고에다가 1라운드 전체 5번 딱 똑같이 됐는데 축하하고 뭐 와서 같이 잘 해보자.
<laughs> 맞아, 같이 잘해보자, 너무. 네.
아씨, 안 해.
2라운드에 김요세 선수가 세광고 출신이에요.
네.
근데 명준 선수를 너무 보고 싶대요.
전 모르는 사람 모르는데요.
그래도 어때요? 그 같은 학교 출신.
좋죠. 저희 학교 후배가 생기니까 맛있는 거 많이 사줘야죠.
오.
챙겨줘야죠. 학교 자랑이요?
네.
야구밖에 할 수 없는 환경이에요. 진짜로.
안녕하세요.
아니 조병현한테 물어봐요. 당연히 똑같이 얘기할걸요. 야구밖에 할 수 없는 환경.
어. 드래프트 보셨어요?
드래프트요? 잠깐 봤어요.
네, 명준 선수한테도 학교 자랑해달라고 했는데 명준 선수는 학교에 자랑할 게 없대요. 그냥 <laughs> 야구를 할 수 있는 환경밖에 없대요.
세광고요?
맞다니까요.
대현이한테 물어봐요.
지금 물어보고 있어요. 세광고 자랑 좀 해주세요.
일단 야구만 할 수 있고
남중 남고.
남중 남고에
네.
야구장 좋고.
야구에 딱 적합한 학교.
야구장 좋고.
야구장 좋고
시설 좋고.
인성 어때요, 인성?
인성이요? 생각보다 인성 없으면 안 되죠.
이야.
대현이만 봐도 알잖아요.
뭐 와서 빨리 적응 잘해서 빨리 1군 올라왔으면 좋겠어요.
그러면은
오늘 감독님한테 전화 왔거든요.
아, 세광고 감독님한테요?
저 때는 코치였는데 지금 감독님 걔 어떠냐고 물어봤거든요.
네. 네, 아, <laughs> 병현 선수가 먼저 물어봤어요?
그냥 네. 키 크고 뭐 야구 잘한다 하길래 그냥 잘 부탁한다고. 네.
좋은 친구래요.
네.
저희가 드래프트를 봤는데 드래프트에서 그 2라운드 요셉 선수가 대인 선수 아는 사이라고.
네. 아, 예, 좀 알아요.
어떻게 알고?
저 고등학교 가서 운동할 때 겨울에 그럴 때 한 번씩 봤어요. 이제 많이 봐야 돼요, 어차피.
뭐 하고 싶은 말 없어요? 4라운더로 뽑히셨는데 소감을 얘기 안 하셨더라고요.
네. 네. 잘하는데요?
네, 이번 드래프트.
안녕하십니까. SSG 2026 4라운드 신인 김성욱입니다.
제가 4라운드 지명이 됐지만 더 잘 해가지고 신인다운 모습으로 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진흥고셨죠?
네.
진흥고 선수가 또 됐어요. 같은 학교 출신 선수가 됐는데 어떠신지.
신흥고 그래도 한 명씩 나오고 있지 않았었나? 근데 정확히 뭐 저한테 인사하는 사람도 없고 막 그래가지고 <laughs> 저는 형들한테 인사하고 하는데, 그러니까 그 밑에 애들은 솔직히 어디 나왔는지도 잘 모르고 그런데 그래도 같은 학교에서 뽑혔다고 하니까.
네. 네.
포지션이 뭐예요, 근데?
네?
포지션 뭐라고?
투수예요.
투수.
네. 아쉽네요.
그러면 마주칠 일이 별로 없긴 할 것 같긴 한데 마주친다고 하면은 뭐 잘 챙겨주려고 생각하고 있어요.
오, 학교 자랑 조금만 더 해주세요.
근데 학교 부심 좀 없어가지고 저는 전 팀에서 하도 학교 자랑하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근데 저는 그 정도까지는 솔직히 질렸다기보다는 그냥 학교 부심은 그냥 없는 것 같아요, 솔직히.
네. 네. 네, 질려버리셨어요?
<laughs> 솔직하게.
랜더스 선배시니까 한마디.
저요? 사실 저도 지금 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프로는 다 비슷비슷하니까 그래도 뭐 코치님들이랑 잘 준비해가지고 또 열심히 하다 보면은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으니까 저 열심히 해서 꼭 같이 야구 할 수 있기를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쵸?
네.
감사합니다.
이번 드래프트 보셨어요?
아, 봤죠.
어떠셨어요? 아는 선수 좀 많나 봐요.
아는 선수 좀 있었죠. 근데 저희 팀 뽑힌 사람 아무도 몰라요.
아, 진짜요?
네. 아, 시간 너무 빠른데.
어떠세요? 그래도 1년 선배잖아요.
1년 선배요?
네.
맛있는 거 많이 사줘야죠.
오!
제가 이제 형들한테 얻어먹었던 것처럼.
어,
시간이 진짜 빠르구나를 느꼈습니다.
선배로서 뭐 충고해줄 거 없어요?
추운 거요?
네.
그냥 선배님들이나 형들이 다 잘 챙겨주셔가지고 그냥 예의?
어,
좀 예의, 야구할 때는 눈치 보지 말고 하고, 또 외적인 거는 이제 싹싹하게 눈치 보지 말고, 그다음에 선배님들한테 다가가면은 잘해주시니까 그것만 그냥 예의가 진짜 저 인성, 예, 괜히 막 이상한 짓 하지 말고, 예.
네. 네. 중요하다. 랜더스 1라운드는 춤을 또, 그죠?
쳐야죠. 예, 보니까 지환이 형하고 저하고 있는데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 쇼츠 보셨어요? 춤추는 거?
봤어요.
더 해야 돼요?
더 해야죠. 제가 지환이 형 제가 이겼잖아요. 그럼 절 이겨야죠.
오,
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높은 공 걷어냈고 왼쪽입니다. 높게 떠서 멀리 갑니다. 담장 쪽, 담장을 넘어갑니다.
얼떨떨했고요. 맞자마자 이게 파울, 이게 폴대 바깥으로 벗어나가지고 아, 넘어가라 넘어가라 했는데 폴대 맞아서 이게 그냥 기분 엄청 좋은 것 같아요.
주변에서는 연락 안 왔어요? 많이 왔죠?
진짜 야구하면서 이렇게 많이 온 게 처음인 것 같아요. 드래프트 뽑힌 것보다 더 많이 와가지고.
네. 진짜요?
네.
그때 막 더그아웃도 반응 엄청 막 난리 나서.
네, 봤어요. <laughs> 이렇게 근데 좋아해 주시니까 난 되게 행복하더라고요. 그래서 치고 나서 방 가가지고 집 가서 잠 못 잤어요.
음. 진짜 못 잤어요?
계속 돌려봐봤어요. <laughs> 영상. 그래서 아, 자야 돼 자야 돼 해서 휴대폰 껐는데도 계속 생각나서 영상 한 번 더 보고.
공은 받았어요?
네, 공 받아서 지금 라카에 있어요.
어.
계속 계속 봤던 것 같아요, 영상. 네.
근데 그때가 투아웃이고 앞에 타자가 두 명이 더 있었잖아요. 생각해봤어요?
아, 저까지 못 올 것 같았어요. 네, 투아웃 되자마자 아, 네, 수비만 해야겠다 생각했는데 이게 명준이 형 다치고 준재 형 데드볼 맞고 오, 나까지 왔네 해가지고 이제 입이 마르더라고요.
어, 그러니까요.
뭔가 여러 번 잘 맞았던 것 같아요, 상황이. 네.
그
근데 친 건 친 거고 이제 다시 해야죠, 집중.
형우 선수가 기프티콘도 선물했다고.
맞아요. 배민 5만원 쿠폰 보내줘가지고 배달 잘 시켜 먹었습니다.
네.
<laughs> 뭐 먹지 하고 있었는데 형이 카톡 오더라고요. 맛있는 거 시켜 먹었습니다.
좋네요.
감사합니다, 형우 형.
다음에 더 좋은 성적 내세요.
네.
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왜요?
제가 듣기로는 율예 선수 첫 홈런 치고 기프티콘 보내셨다면서요? 뭐 보내셨어요?
아, 그냥 혼자 호텔에서 맨날 뭐 시켜 먹을 것 같아서 그냥 배달의 민족 상품권 보냈는데.
이야, 포수 후배라서 챙겨준 거예요?
포수전 당연한 겁니다.
이야, 그냥 야수였으면 안 챙겨줬을 거예요?
왜 챙겨줘요, 제가?
<laughs> 멋지네요.
뭐 어때요? 다 코치님, 선배님들이 다 해주신 거 그대로 한 것뿐인데.
이야.
내지 마세요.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.
이번 드래프트 보셨어요?
보다 안 보다 보다 안 보다. 네.
근데 이번에 그 경남고 선수 뽑혀가지고.
경남고가 뽑혔어요?
네.
몰라, 나 그거 못 봤네 끝까지는.
진짜요?
어.
랜더스에 경남고 선수들이 엄청 많아졌는데 학교 자랑 한마디만.
그냥 부산에 있어요. 네. 거기까지. 아니, 자랑을 내가 지금 졸업한 지가 몇 년이 지났는데 자랑을. 아, 올해 우승 2개 한 거 자랑할 만하네.
그러면 신인 선수들한테 한마디.
카메라랑 너무 친해지지 마. 야구부터 해야지. 야구가 주야. 이제 시작이야.
네.
파이팅.
감사합니다. 이번에 8라운더에 아니다.
아, 경남고 뽑힌 거요?
네.
아, 저는 잘 챙겨주고 싶어요. 어쨌든 제가 왔을 때도 유선 선배님하고 진영이 형 잘 챙겨줬기 때문에 그대로 잘 챙겨주고 있어요. 네.
학교 자랑 조금만 해주시면.
네?
학교 자랑.
일단 저희 학교는 뭐 실력도 중요한데 저희 학교는 일단 무조건 인성.
오.
네, 인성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좋은 아이일 거라 생각합니다. 와서 인사만 잘해라.
오.
예, 그래도 반은 먹고 들어가니까.
그리고 그 1라운더 선수도 이름이 김민준이.
아, 네, 봤어요.
그래서 지금 랜더스에 민준 선수가 3명이나 됐어요.
나중에 1군 올라와가지고 민주 준비해라 하면 이제 또 누가 준비해야 될지.
이번 신인 중에 오시우 선수라고 들어온 거 아세요?
네, 봤어요.
오시우.
생각을 했거든요. 로운이가 만약에 저랑 걔랑 같이 있으면은 야, 시우야 일로 와봐 이럴 것 같아요, 진짜.
이걸 이렇게 시우야, 시우야, 시우야.
정신 안 차리냐?
시우야, 시우야.
민준 선수도 있잖아요.
민준이는 이미 3명 있어요.
민준 선수 3명이에요. 네.
이미.
이름 바꿔라.
마음에 안 들긴 해요, 솔직히.
민준이 왜 오잖아요.
민준이 이번에.
안 어울리긴 해. 안 어울리긴 해.
잘 어울려요.
안돼, 보지 마, 보지 마, 돌지 마. 나 형 지켜주고 싶어.
잘 어울렸어요.
네, 안 어울리긴 해. 와, 지린다. 메가더 장면인데요.
파이프 하나 불어?
이제 SSG 랜더스 김재섭 대표이사.
준봉아, 선크림 왜 발라?
<laughs> 그 뭐예요? 마시는 거예요? 소리 나요? 어떻게 하는 거예요? <laughs> 너무 멋있어요. 다른 거 할 줄 아는 거. 뒤에 봐, 뒤에. 상현 선수 거, 상현 선수 거. 상현 선수 거.
박지원인데?
랜디!
아 진짜 그게 뭐 개 아니랄까봐 개게스통이네. 뭐 하는 거야?
오.
바지 잘못 입은 것 같아.
에?
집으로 보내요.
<laughs> 뛰었어요?
네. 아, 빨리 가 친구랑 놀아요.
어땠어요? 썸네일 봤어요?
처음에 그 유혹적인 거를 승투가 해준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.
네.
네, 해설위원분들이 해줘가지고.
근데 그게 위협적인으로 들려요? 아니면 유혹적인으로 들려요?
저 유혹적인 걸로.
그죠?
네.
유혹적인으로 들리죠?
전 유혹적인 거밖에 안 들렸는데요. 그래서 몇몇 사람들은 위협적인 거 아니냐 이런 식이긴 했는데 저도 유혹적이라고 들었거든요. 솔직히 이건
등장곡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. 유혹적인 주장.
등장곡은 계속 냅둬야겠네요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랬더니 지금 데이비스 왼쪽 떠갑니다. 그대로 담장 넘겼어요. 에레디아가 바로 추격의 점수를 홈런으로 만들어냅니다.
상당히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던 건데.
또 갑니다. 멀리 갑니다. 바로 동점. 맞아요. 다시 오른쪽 또 넘어갑니다. 세 타자 연속. 유효승. 유효승도 때렸어요. 또 넘어갑니다. 네 타자 연속 홈런.
앞에 이제 제가 5번 타자인데 앞에 선배님들이 다 계속 홈런 치고 오 하는데 계속 치고 있어, 계속 쳐가지고 제 차례까지 오니까 명준이랑 눈이 마주쳤는데 서로가 이거 누군가 아웃 되니까 폭탄 돌리기다.
그쵸. 네. 근데 둘 다 나갈 수도 있죠.
아니, 둘 다 나갈 수도 있는데 되게 순식간에 갑자기 상황들이 그렇게 일어나니까
그쵸, 그쵸.
하다가 야 근데 이거 우리도 한번 쳐보자 얘기를 했었어요.
근데 평소보다 더 긴장이 됐어요, 그러면?
아니요, 긴장은 딱히, 예, 긴장은 뭐 안 됐고 투수가 더 흔들리고 좀 흥분한 상태라고 생각을 했고, 그래서 땅으로 볼이 오다 보니까 아, 투수가 좀 흥분을 했구나, 그래서 직구를 던지겠다 생각을 하고 쳤는데 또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이야, 이야. 그럼 딱 노리신 거네요, 딱 그러면.
미안하네. 근데 카운트가 하나 노릴 만한 카운트이긴 했었어요.
그리고 요즘 엄청 잘하시잖아요.
아, 한참 멀었어요.
정말. 그러니까 팬분들이 효성 선수 많이 출연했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.
아, 저요? 저 내성적이어가지고, 소심한 애라 내성적이어서 그래가지고 노력해보겠습니다.
많이 출연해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가라 좀.
네, 네.
월요일인데 안 쉬나 오늘. 안녕하세요.
왜 경기하는데 쉬면 안 되죠.
이미 과거가 되는데 뭘 그걸.
지금 역대 타이 기록이래요.
알고 있죠.
어떠세요?
좋아요.
<laughs> 그때 홈런 칠 줄 알고 계셨어요?
무기. 어?
홈런 칠 줄 알았었어요? 네.
아, 그거 어떻게 알아요? 홈런 칠지 내가.
노렸던 공 아니에요?
아, 노랬던 건 아니고 앞에 치길래 나도 힘만 들어가지 말자 이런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이제 다음 타자가 효성이었는데 효성이가 유섬이 형 힘도 하나 가시죠 이러길래 야, 힘들어가면 못 친다, 그냥 나 어떻게 출루할 테니까 너가 쳐라 이랬는데 저도 운 좋게 나온 거예요.
이야.
들어오면서 효성이한테 이왕 이래 된 거 효성아 너도 쳐라 했는데
진짜 친 거네요, 그러면.
제가 이제 막 장비 막 벗고 있는데 효성이가 홈런을 친 거죠.
이야.
그래서 이제 소름이 싹 돋았죠. 두 번 안 쳐봤으면 말하지 마.
이야, 역시 대단하세요.
두 번 안 쳐봤어. 뭘 대단해. 그런 형식적인 대단하세요.
대단하죠?
대단하세요. 이런 거 하지 말라고요 좀.
그럼 어떻게 말하죠? 대단한 걸 대단하다고.
아니, 소울을 넣으라고. 와, 진짜 대단하세요. 이것도 대단하세요. 이거 정답 맞추기야? 어?
우와, 너무 대단하세요.
어? 가. 빨리 돈 없어.
네, 갈게요.
감사합니다.
난 어쨌든 정형이랑 그런 기록을 가지고 있다는 자체가 나는 너무 영광스럽잖아.
정말요?
그렇지. 나는 내가 입단할 때는 범접할 수 없는, 그때도 범접할 수 없는 선수였는데 같이 플레이를 하면서 뭐 앞에서 칠 때도 있었고 뒤에서 정형 뒤에서 칠 때도 있었는데 두타 연속 홈런이 뭐 국내 KBO에서 뭐 타이라고 하니 뭐 그 기록만큼은 내가 야구하는 동안, 정형이랑 야구하는 동안 한번 깨고 싶고, 그때 타이는 의미가 없잖아.
음, 네네. 멋져요.
그런 약간 최초 이런 게 수식어가 붙는 게, 그리고 설사 이제 그걸 후배들 누군가가 깨는 한이 있더라도 그냥 최초가 되면 한동안은 최초인 거잖아요.
음, 그쵸. 못 깰 때까지 높게
근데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.
목표를 한번.
그렇게.
그쵸?
예, 그래서 이 앞타자가 치면 오만 가지 생각이 많이 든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러니까 아무래도 확률적으로 떨어져요. 근데 하나만 더 치면 이제 최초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